안녕하십니까. 이십삼 년도 일 학기 세미나의 첫 번째 과제 발표자인 윤민영입니다. 첫 번째 과제의 토론 주제는 항우연의 황진영 책임님이 발표하신 뉴스페이스 시대 우주 선진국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발표 자료인 우주 선진국으로 가는 지름길에 대해 첫 번째, 세계는 현재, 두 번째, 우리나라의 현황, 세 번째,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 순으로 알아보고 발표 자료에 대한 패널의 의견을 요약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업무, 업무 계획이 되겠습니다. 우주 선진국으로 가기 위해선 세계의 현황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 세계의 투자금은 약 육천사백억 달러로 칠십오 퍼센트가 미국이 담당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의 칠십 배 수준입니다. 뉴스페이스란 정부 주도에서 민간 주도로 넘어오는 것을 말합니다. 즉, 이윤을 남겨 경제성을 띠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발사체의 일단을 재사용하는 기술을 이용해 발사 비용을 감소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 상업 활용이 가능해, 상업 활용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또한 우주를 공동으로 생각하던 과거에서 산업화를 생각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에 우리나라는 현재 우주개발 삼십 년 만에 한국형 발사체 성공으로 기술 자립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직까지 선진국의 우주 쪽 기술 이전이 원천 봉쇄되어 있는 수준에서 큰 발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추후 한국형 위성 항법 시스템을 구축 예정이며 우리 발사체도 달 착륙선 개발과 소행성 샘플 채취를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세계와 우리나라의 현재를 다시 살펴보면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방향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우주의 전략적 가치를 이용해 신경제 발전을 이뤄야겠습니다. 칠십오 톤급 액체 엔진의 시스템 개발은 국산화에 성공하였으나 아직까지 소, 소자의 국산화라든지 비용과 예산적인 측면, 그리고 우주센터의 지리적 특성이 한계로 남아 있습니다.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황진용 책임님이 제안하신 다섯 가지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우주 전담 조직 설립입니다. 이는 우주항공청 설립이 확정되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존 민간에서 개발한 정보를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아직 부족한 경험으로 바로 민간 주도로 넘어가긴 어려우므로 정부의 큰 milestone을 따라 단계별로 산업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네 번째, 기술 이전의 한계를 해소하기 위해 국가 간의 협력으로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국내의 제도적 한계를 개선하고 기술 자립을 통한 산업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음은 발표에 대한 세 분의 패널 의견입니다. 세트랙아이 김희울 대표이사의 경우 현재 변곡점에 도래한 시기에 장기적이고 전문적인 비전으로 우주정책센터를 설립하자고 하셨습니다. 한국천문연구원 이재진 본부장은 기술뿐 아니라 꿈을 토대로 정치에서도 국민들에게도 공감대가 잘 형성되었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남대학교 허환일 교수는 이제 어른이 된 우주산업이 휘돌, 휘둘리지 않는 지속 가능하고 예측 가능한 정책을 바탕으로 스페이스 에이전시가 설립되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발표와 패널 의견을 바탕으로 저희 업무 계획은 다음과 같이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기술적 측면에서 산업화를 위한 에이아이 기술을 반영해 볼 수 있을 것 같으며, 비용과 안전은 비례할 것이나 현재 부서에서 개발하는 항공전자통합 시스템처럼 시뮬레이션 개발을 통해 실패를 사전에 모의하여 사업비 절약이 가능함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사업적 측면에서 사업체뿐 아니라 기관과 군이 협력하여 기술 개발을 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적자 사업, 사업이나 가망인증 부서와의 탄력적 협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추후 개발된 시스템은 파생형 사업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우주항공청 조기 제정을 위한 범시민적 서명에도 참여할 것입니다. 이상 세미나 첫 번째 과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